낙지 관절을 해결하기 위한 영상을 하나 촬영해 볼 건데요. 오늘은 요, 요 펜, 조인트 강화 펜을 통해 가지고 오늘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제품은 어, 알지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인데, 다들 아시다시피 팔, 이 어깨 커버 탈착이 제일 잘 되죠. 특히나 이 낙지 관절 보다시피 올려놓으면은 자동으로 떨어져. 이 낙지를 잡기 위해서 이거 봐, 어깨 커버는 뭐 빠지면 도로 꼽는다고 하지만은 요거는 어떡할 거야? 이 낙지는 포징을 잡을 때 계속 방해가 되죠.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, 요 조인트, 요 조인트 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낙지가 저도 너무 심해가지고 처음에는 바니쉬를 이용했다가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 조인트 펜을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사용을 해봤더니 너무 효과가 좋은 거야. 그래서 짧게나마 영상을 통해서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낙지되는 부분을 분리를 해야겠죠. 지금 낙지가 되는 부분이 요 볼, 여기 사이가 지금 낙지가 심하죠. 간단하게 어 제가 좀 많이 사용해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. 이런 식으로 생긴 볼 조인트를 일단 탈착을 하고, 이 방법은 어 건담이든 피규어든 다 효과가 좋더라고요. 일단은 살살살살 도포하겠습니다.
너무 처음부터 많이 발라주면은 너무 뻑뻑해져가지고 좀 고생할 수도 있어요. 살살살 발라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. 이 정도 될 것 같은데? 한, 보이시나요? 발라인 거? 그리고 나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과연 얼마나 보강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너무 굳어버리지 않게 좀 가동을 해가지고 좀 원활하게 발림을 할 수 있도록 좀 컨트롤 좀 해볼게요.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굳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뭐 들어보니까 약간 끈끈함이 발생돼 가지고 그 낙지를 잡아준다나 어쩐다나 그랬던 것 같은데, 어쨌든 낙지 잡기에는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해보게 됐습니다. 굳이 볼 조인트가 아니더라도 낙지나 뭐 잘 빠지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발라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잘 안 빠지는 것 같고요. 뭐 일단은 어때요? 바로 안 빠지죠? 근데 이런 상태가 지속돼야 되잖아요. 그 낙지였던 게 이게 잘 안, 안 내려와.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좀 헐겁다, 그럼 한번 좀 더 발라주세요. 한번 더 발라가지고 낙지를 막아주면 좋, 좋습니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저분하지도 않고, 바니쉬를 사용했을 때는 되게 여기가 되게 지저분하고 막 떼끼고 막 그랬거든요. 그런데 제가 요번에 이렇게 볼 조인트를 사용해 보니까, 펜을 사용해 보니까 발림도 괜찮고 일단은 효과가 아주 좋아요. 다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안 내려오죠? 일단 아까에 비해서 상당히 좋아졌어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낙지를 피규어나 건담 모두 이런 식으로 제가 어, 낙지 현상을 잡고 있거든요. 낙지 잡는 성공률도 되게 높고 되게 효과가 좋았다.
특히나 뭐 피규어를 구매하실 때에도 우리 중고 제품 사다 보면은 낙지가 되게 심한 것들 되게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잖아요. 차라리 그 저렴한 제품 사가지고 관, 뭐야 이렇게 볼 조인트 보강을 하세요. 그러면 새 제품 못지않게끔 단단한 조인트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되게 만족스러워요. 약간 움직이는데 그래도 아까에 비해서는 훨씬 좋아졌죠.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때는 또 한 번 더 보강을 해주세요.